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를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 함께 찬송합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내라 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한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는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 있느냐. 이르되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아멘. 오늘은 은혜와 사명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부유한 것을 가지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성도는 이 부유할 때보다는 가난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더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풍성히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면서 사흘의 시간이 함께 보냅니다. 근데 이 사흘의 시간 동안 함께 하자 이 광야에서 함께 생활을 하면서 이 무리들이 배고프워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그냥 그들을 돌려보낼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제자들이 고민이 됩니다. 아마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늘 이 숫자나 돈으로서 모든 것을 환산하려는 그런 일들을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 문제, 만약에 제자들에게 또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에서 이 돈이 충분하게 있었더라면, 또 음식이 충분하게 있었더라면 이런 기적들을 우리는 바라보지 않았을 거라는 겁니다. 당연시 여겼을 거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쳐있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은 우리로 하여금 어떤 의미를 또한 우리들에게 주고 있느냐. 이 제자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그들에 있는 있던 떡 일곱 개와 또 생선 두 마리를 통해서 수, 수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베푸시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일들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바라보게 되냐? 여러분, 이 기적이 그때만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성도들은 자신들이 배가 부르고 모든 것이 풍족하게 되면 기도의 필요를 못 느끼며 살아가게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모든 것이 풍족할수록 우리는 더욱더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풍족한 은혜를 주셨으니 이것을 내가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로 우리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그 삶 속에 하나님의 신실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게 해주실 거라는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간구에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간구하는 삶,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늘 기도하고 간구하는 삶을 살게 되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더욱더 임하게 되고 또 그 감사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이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도 날마다 우리가 감사의 제목이 넘쳐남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그 감사의 놀라운 축복이 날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육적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영생을 얻는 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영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구원의 길로 이끄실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그 기적, 기적을 베푸신 이후에 사람들을 흩으셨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들과 함께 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흘러보내셨다는 거예요. 흩어보내셨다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의 이 신비한 역사에 체험한 사람들은 한 명이라도 그 자리를 떠나는 것을 싫어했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은 무엇이냐, 물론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자신들이 받은 그 기적의 체험, 은혜의 체험을 가지고 이제는 삶의 처소로 돌아가서 그것을 전하는 삶, 그것을 나누는 삶을 살라라고 하는 예수님의 그 가르침, 그 사명을 우리는 날마다 기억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생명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는 이 은혜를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을 날마다 바라봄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 우리가 체험한 구원의 은혜를 내 이웃들에게 나눠줌을 통해 그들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그들이 영혼의 궁핍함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인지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들의 삶 속에 늘 우리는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받은 은혜를 가난한 심령들에게 온전하게 나눠줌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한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사 그 은혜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 은혜의 고백을 통하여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경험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주님께로 받은 그 은혜와 사명을 우리가 믿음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감당함을 통하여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바라보며 날마다 주의 은혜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기도할 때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받은 은혜를 나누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온전하신 하나님 뜻을 이뤄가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